그래서 한번 가겠지 뭐.
난 저렇게 갈래.
근데 중요한 거는 왜 아담이 그 저 하와가 준 사과를 거부하지 않고 먹었냐고.
음. 가스라이팅 당해서?
아니 아니. 먹으면 죽거든. 근데 하와가 죽잖아. 자기도 혼자 있, 있을 수가 없잖아. 그래서 같이 그냥 받아들인 거라고.
유네스코 문화유산에 부끄러운 한국 글씨가 나타나는 <laughs> 제목이다.
왜 누나 이름이야?
예진아, 이런 버섯, 이 봐봐, 버섯 모양이 사람 모양이지 해골 모양이지 이런 게 대만 해안에 되게 많다니까? 이게?
인공적으로 만든 게 아니야.
아, 이게 바닷물 해안가 휩쓸려 가지고 이렇게 깎인 거라고, 침식으로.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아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들었는데.
아멘. 할렐루야.
좀 더 내 쪽으로 조금만 더 돌아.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모든 것 주님의 은혜 알게 하소서. 존귀하신 예수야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응? ما هو ما هو رايح.